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장 퀸톨입니다. <laughs> 예?
저기 사장님. 왜 도대체 절 여기 보내신 겁니까?
미안해, 여기 가게를 샀어. 싸길래 미안해.
아니 근데 사장님 왜 아까 연기하신 겁니까?
어? 내가 사장인 거 알면은 너가 사기당한 걸 알 거 아니야.
알바생이 좀 <laughs> 아니 사장님 그래서
<laughs> 내가 확실하게 약속할게.
뭘 약속합니까?
이거 가게 쟤네들 다 무찔러서 다 죽여서 어?
예. 예. 예.
가게를 다시 활성화시켜주면 가게 번 돈 너에게 줄게. 가게에서 번 돈.
저기 사장님 수익 실례지만 수익이 얼마나 되죠 지금 여기 가게?
영원, 아직 영원이야.
<laughs> 사장님 이 가게 왜 사셨어요?
<laughs> 너무 싸더라고 어쩐지. 나도 사기당했어.
아, 그래서 사기 당했는데 저한테 오히려 또 사기 치셨네?
<laughs> 어. 아니, 내가 여기 진짜 잘 해볼게. 도와줘.
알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왜 가게가 왜 이렇게 어둡습니까? 불도 안 들어와.
<laughs> 아니,
아니 사장님 전기를 넣어야죠.
수도랑 전기가 끊겼어.
아, 수도랑 전기가 끊겼다고요?
<laughs>
네, 만약에 여기서 못 나가면 뭐 먹고 살아요?
피자, 여기 피자랑 케이크 되게 많아.
아니 그때 밖에 쟤네들 있잖아요.
쟤네 죽여서 먹어야지.
목숨 걸고 나가야 돼.
<laughs> 준비됐습니까?
아, 일단은
카메라 빨리 들어. 그러니까 우리 빨리, 빨리 쟤네를 무찌르고 가게를 활성화시키자.
알겠습니다. 갑시다. 사장님 일단은 애들이 어디 있는 위치에 어디 있는지 확인합시다. 4번, 4번.
그래. 어디지? 카메라. 하늘을 보고 하랬는데 안 돼, 다시.
덜컥 덜컥 소리가 납니다.
오, 됐다. 카메라 1번. 아직 없네요. 카메라?
이거 4번에 많이 보여 누나.
야, 카메라 스위치할 때 매번 시프트 했다가 오른쪽 버튼 했다 해?
그러고 있어.
2번. 아무것도 없네요. 카메라 3번도 봐야지. 아.
누나 4번 봐. 4번, 4번.
오, 머리 보송? 4번?
4번에 엄청 많아.
4번에 홀이잖아, 그치? 그래서 애들 많은가 보다.
호를 보죠. 뭔 소리야 이거?
왜?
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
양소리 나는데?
뜬 소리 나는데 뜬. 뭐야? 한 명 사라짐.
와, 도개교는 왜 자꾸.
사장님, 한 명 사라졌습니다.
예? 저도 보고 싶은데 하늘을 향해 하는데 안 돼. 4번?
그렇다면 우리 나가보는 게 어떨까요?
뭐야, 다 사라졌어?
아, 다 사라졌어?
오야. 야, 폭시 보인다, 폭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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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폭시가 제일 세.
폭시 빨리 빠져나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4번에 한 명은 있어.
그래? 아, 한 명 있네.
저쪽 프레디.
프레디 아니야?
저쪽 탈출구 아닙니까 저기?
야, 우리 빨리 가서 죽이자. 응?
저기 저 폭시가 있는 곳.
비코나, 카메라 그만 보고 나와봐. 무서워. 야, 야, 쟤 온다. 치카 온다.
저 폭시 사라졌는데요, 갑자기?
뭐라고? 야, 다 왔어.
예.
야, 치카 다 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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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봐봐. 보여? 야, 죽이러 가자. 칼 들어, 칼 들어.
얘 치카 아닌데요?
아, 본이네?
예.
본이 다 왔어. 빨리. 칼 들어, 칼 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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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일단 야, 야, 자, 이제 마음의 준비합시다. 자, 열고, 열고, 열고.
예, 예.
가자! 가자!
어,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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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죽였어.
응? 죽였네?
잘 가, 비코나.
아! 나 잡혔어! 살려줘!
<laughs> 어, 죽였어.
죽였어. 야! 아! 살려주세요!
오.
죽였는데?
다 죽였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근데.
야! 나 이제 무섭지 않아, 너희들이.
그러게? 한 방에 죽네? 다 나와.
자, 일단 우리 몇 마리 잡았죠?
여기 있었는데, 폭시. 어?
두 마리 잡았지 않습니까, 방금?
세 마리 아니야, 총?
총 세 마리.
보니, 벌룬보이, 치카.
또 하나 더 있었나?
뭐 또 사라지지 마, 무서워. <laughs> 자꾸 사라져요, 얘가. 어디 갔어?
한 명이. 아, 세 마리죠, 여러분들?
응.
오케이. 여기, 여기,
어? 여기 위에 있다! 폭시 죽여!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위에 있다! 폭시 죽여!
혹시다. 누가 두두두두 거리죠? 아! 잡았다. 잡은 거 같지?
너 나 때렸지?
아니, 아니, 아니. 잘못 때렸어.
<laughs>
자, 일단 뭐 네 마리 잡았죠?
여러분, 내 머리 잡았어요. 야, 이 정도면 가게 다시 개업할 수 있겠는데? 여기 있지 않았나?
여기 아까 한 명 있었는데?
아우, 안 보여. 이거 하나 떼가야지.
아! 아! 살려주세요!
왜?
아! 아! 앞이 안 보여!
죽였는데?
죽였어?
뭔지 몇 마리야?
다섯 마리.
5마리? 5마리가 답 아니야?
저 일단 나갈까요?
그럴까요?
일로 나가는 거 아니야, 누나?
잠깐만, 딴 데도 가보자. 이런데.
안 보이는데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야, 너무 안 보인다. 불 때, 불 때. 여러분, 너무 안 보인다.
위에 있는 거 바로 때, 위에 있는 거.
뭐야. 이게다.
어휴, 와, 안 보여, 안 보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에 밝혀봐.
여기.
이게 뭐야? 인형 머리가 있네.
오, 하나 써볼래?
이거 피가 나는데요? 아니, 야, 뭐야?
나는 치카, 보니. 안 떼죠? 오, 됐다, 됐다. <laughs> 다 봐봐.
와, 너 어울리는데?
뭐라고? <laughs> 써봐, 비코나.
<laughs> 나는 얼굴이 나 뭔가 이빨이 생겼는데요?
너 안경이 너무 아이, 잘 어울린다.
와, 누나 얼굴 되게 이쁘다.
응? 나 되게 성형했어. 어때?
누나 평소에 그렇게 하고 다녔으면 진짜 인기 많았을걸?
<laughs> 그래?
응. 누나 나 얼굴 바꿨어 어때? 나 뒤태도 바꿨어 머리카락.
오, 염색했어? 짱 예쁘다.
응. 머리 땜빵 났어 뒤에 이거 봐.
<laughs>
보여 이거 검은 색깔?
요즘 많이 힘들었니?
땜빵이야 이거.
어,
아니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이거 탈모 증세가 오더라고.
힘내.
오 뭐야 나 무서워 얼굴 근데 앞에.
어, 응. 오, 진짜 무서워.
아, 아무 이상하다.
뱀파이어 같아.
어. 일단 우리 뭐 나갈까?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애들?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다 둘러본 거 맞지? 아, 저쪽 방만 안 둘러봤네. 마지막 방 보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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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와! 야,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laughs> 어, 진짜 놀랬어.
팬텀?
팬텀! 죽여, 죽여!
아! 아! 저기요. 저기요, 저 왜 죽은 겁니까 저거?
어? 아, 모르겠어. 누가 죽여? 야, 제가 죽였나봐, 팬텀이. 와.
사장님이 죽이셨는데요?
어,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이 죽였다고요. 사장님이.
<laughs> 잠깐만. 어, 렉 걸려!
자, 일단 사장님, 당신이 쓰러뜨린 애니마트로닉스의 개수는
우리 총 몇 마리 죽었지?
6마리.
6마리.
6마리죠.
응.
열렸다!
어, 진짜?
예! 사장님 빨리!
어, 진짜 애니마트록스 개수 맞나 보네?
잘 가요 사장님.
어? 6마리잖아.
아유, 나오셨네. <laughs> 사장님 얼굴 보니까 얼굴 <laughs> 아니 얼굴 왜 그러세요 사장님?
<laughs> 어? 야, 우리 장사할 때 이거 끼고 하면은 돈 많이 벌 거야.
근데 나 얼굴 되게 뭐 가면 쓴 것 같다. 이거 봐.
그러니까.
오케이, 나 이거 쓰면 어떻게 돼? 와우, 나 뒤에 보라색.
와우. 와우.
귀 있네, 귀. 보이십니까 이 뒤에?
<laughs> 아니, 어, 아니.
왜 그래? 케첩 묻었어. 누나 얼굴에 케첩 묻었어.
<laughs> 어, 아까 피자 하다가 튀었나봐.
아 그래?
피자 좀 걷거든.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가게는 다시 개장할 수 있게 됐다.
와, 오, 돼지.
와, 고마워.
얘 또 왔어, 돼지. 돼지. 아, 안녕 돼지야?
안녕, 돼지야.
너 <laughs>
안녕, 빅민아. 어? <laughs> 비콘 유튜브에 나오잖아. 몰라? 어?
응?
비콘이가 빅민한테 돼지라고 그러잖아. 몰라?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가게를 다시 활성화시키게 되었어요. 와, 이렇게 해서 퀸톨은 <laughs>
퀸톨은 다시 돌아오게 되고 우리는 다시 알바를 하게 됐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못된 짓은 하지 맙시다.
그럽시다, 여러분들.
왜냐면 자신에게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laughs>
마치 이 퀸 사장처럼 말이죠.
악덕 사장의 생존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예?
이거 제 차량 좀 비싼데. 일단 이거 얼마?
깨모 0 하세요.
예?
깨모 0 이제 하세요.
일단 시급 저희 그거 좀 협상 좀 하고 녹화 들어가죠.
예.
<laughs> 예?
예?
아니, 사장님 시급 우리 아시잖아요.
예, 예.
제가 요즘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요즘 컵라면만 먹고 살고 있거든요 지금.
아, 예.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좀 이게 시급을 좀 이거 아까 1,000원이었는데, 아, 분이었지 시급이 아니지.
네, 예.
분급.
<laughs>
분급인데 이게 이제 2,000원으로 좀 뛰어야 할 것 같은데. 사장님 생각은 어떤가 해서, 아이 나는 아이 굳이 뭐 안 올려줘도 되는데, 아 뭐 올려준다면 나야 좋지. 아 랍스타 몇 마리?
랍스타 몇 마리면 됩니까?
아이 사장님 왜 이러실까? 랍스타? 일단 랍스타 한 마리는 뭐 이미 예약돼 있는 거고. 아 사장님, 목이 좀 아파요 좀.
아니, 목 디스크가 있나봐, 이거.
<laughs> 누나도 아까 이러고 있었어.
아니, <laughs> 그러고 있었어?
<laughs> 누나 아까 이러고 있었다니까?
야, 알바할 땐 이렇게 옷을 잘 입어야 돼. 보여? 이렇게 차려 입어야지. 뚜, 뚜, 뚜두두두뚜.
너 나처럼?
어?
나 완전 차려입었는데 완.
뭐 그냥 니트 아니야, 이거?
니트에 청바지에 뭐야 이게? 옷을 아니 어디서 주워온 옷을 입어가지고.
정장, 정장, 은갈치 정장 모르십니까? <laughs> 뭘 주워와!
아니 어떤 여자가 이런 옷 입습니까?
어머, 여전 이런 또 못 입습니까?
아니 어울립니다.
감사합니다.
예.